What's up 섭둥이들, 섭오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고인물에서 화석이 되신 <laughs> 방송 경력 13년차 맞으시죠?
<laughs> 맞습니다.
네, 13년차 최고기 씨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남자 만능 엔터테인먼트 최고기입니다.
자, 최고기 씨가 어떤 영상들을 찍고 있는지.
영상 보고 오시죠.
너의 본분을 알 수 없습니까? 아, 내 폰 왜 떨어뜨려?
너의 손 괜찮니? 내 폰보다는 너의 손이 다쳤을 것 같아서. 그러므로 폰본을 줄 수 있겠니?
자, 이렇게 뭐 영상만 봐서는 이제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요즘 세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1분 동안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맛있는 남자 바로 최고기입니다. 저는 다양한 아주 만능 엔터테인먼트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결혼을 했고 아기도 있습니다. 육아에서 뷰티, 촬영, 게임, 마술, 술, 오만 가지의 이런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채 같은 남자예요. 다 섞여가지고 별로 이제 할 게 없는 <laughs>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찾아내야 하는, 아직까지도 고뇌하고 있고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고요. 2005년 때부터 13년 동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인기가 식어들지가 않아요. <laughs> 내 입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제가 하면서 가장 줄어들고 있고 가장 과도기면서 인기가 없는 <laughs> 지금 시점이 아닐까. 왜 이런지도 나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섭오빠에 이렇게 초대를 받으면서 굉장히 다시 인기를 실감하고 있답니다. <laughs>
<laughs> 자신감이 많이 줄으셨네요.
조금요. Just a little.
자, 최고기 씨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에 앞서서 우리 최고기 씨 별자리 운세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네, 1991년 10월 22일 양띠입니다. 도박이나 게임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한 주이니 깊이 빠져들게 되면 큰 곤욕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자제와 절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 도박과 게임이 뭐
아, 저는 게임을 더 많이 해야 돼요. 제가 게임 BJ로서 해갔기 때문에 게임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도박은 제가 절대 손에 안 댑니다. 우리 엄마가 도박을 해가지고 망해가지고. <laughs>
너무 솔직한데? <laughs> 제 질문에 있어서 뭐 이거 너무 솔직해서 이거 읽을 필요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이걸 깜빡하게 돼요.
네.
선서문 읽는 건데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는 선서문입니다.
아. 나 최고기는 섭오빠에 출연하여 받은 질문에 대해서 거짓없이 진실만을 말할 것이며 섭오빠를 통해 알려지지 않았던 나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선사합니다. 2018년 몇 월이지?
9월이요.
9월 최고기. 감사합니다.
뭐 거짓말 안 할 것 같은데 이 거짓말 탐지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네, 제가 질문 중에서 이거 너무 거짓말 치는 것 같다 싶으면 이걸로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거 뭐 솔직히 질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어이가 없는 질문이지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랑 비슷한 질문이에요.
네. 아빠가 좋습니다.
그럼 확실하시네요?
그럼요.
그러면 아내가 좋아요, 솔잎이가 좋아요?
와이프가 좋죠. 이거는 고민하지 말라고 했어요.
뭐 도대체 주입식 교육 받았어요?
네, 세뇌교육 받았어요.
거의 뭐 1인 방송에 오래되신 분이에요. 현재 활동 중인 사람 중에 본인보다 선배나 동기가 있나요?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2005년 때 제가 진짜 완전 초기 때부터 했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봤던 사람들이 제가 모든 방송을 그때 다 둘러봤었어요. 근데 없었어요.
2005년부터 했다 했는데 그러면 전성기가 언제부터요?
이게 시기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제가 2009년 때 고등학생 3학년 때 그때 이제 제가 쯔꾸르라는 게임을 처음 방송에서 했었습니다. 원래 제가 쯔꾸르 게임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게임을 실황을 하면서 편집을 할 때 제가 자막을 처음으로 넣었었거든요. 굉장히 폭발적이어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다가 군대를 제가 갔었거든요. 군대 갔다 왔는데 다시 인기가 좀 죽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2013년에 어이쿠 왕자님이랑 게임을 했는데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확 인기가 또 떴었죠. 그 후로는
이제 결혼을 해서 여성 팬들이 떠나고.
그쵸. 밖에 없습니다.
아, 제가 전성기 때를 봤거든요.
네.
제가 편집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최고기 씨 영상을 보고 조금 그런 걸 되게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편집 프로그램 무비메이커 쓰다가 얘 쓰는 프로그램이 뭔지 너무 궁금해서 이제 페이스북 메시지로 최고기님 저 그 편집하실 때 무슨 프로그램 쓰시나요? 이러는데 이거 너무 시크하게 베가스 13 이러는 거예요.
아, 그때 허새끼가 충만했었대 그런 시기였어. 조섭이 누군지도 몰랐어, 나. 조섭이라는 친구가 갑자기 페이스북 메시지를 날리는 거예요. 나는 그냥 대답해줘야 되잖아. 베가스 13. 잤어요. <laughs>
아이, 좀 미쳤네 이러면서.
그래도 알려드렸잖아요.
아, 네, 알려준 것만으로 고맙죠. 그러고 나서부터 제가 베가스 2를 쓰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저한테 기분 나쁜 줄 알았어요. 너무 시크해가지고.
제 원래 근데 스타일이에요. 단답형에다가 사람들이 싸가지 없어 보이고 사람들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있습니다.
있었잖아요.
예전에 있었죠. 지금은 항상 겸손하게 바뀌었어요, 사람이.
그럼 아프리카 TV는 참 애증의 관계일 것 같아요. 본인한테는 어떻게 보면.
네.
이제 그 시절이 그립기도 한가요, 근데?
그립죠? 네.
지금도 하세요, 아프리카?
아, 지금은 아프리카는 접었습니다. 제 영상 중에 알바하시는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강퇴하고 그랬었거든요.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동시 송출은 불가능하대요. 이게 기분이 나빴다기보다는 내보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차라리 내보낼 거면 내 발로 나가겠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그런 행동을 한 거고요.
네.
지금은 유튜브로 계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게임 채널에서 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를 하다가 채널이 분산이 되면서 저처럼 됐죠. <laughs> 최고기 하면 게임이었는데 이제 최고기 하면 뭐 하는데 네.
아, 맞아요. 진짜 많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은 돈은 못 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의 그거는 하기 싫은 것도 즐길 줄 알자로 바뀌었죠. 원래는 이거였어요. 하기 싫은 것도 해야지만 돈을 번다였는데 그렇게 되면은 일이 금방 질려버리더라고요.
팩폭 날리셨네요.
최고기 씨가 어떻게 보면은 저보다 이제 방송도 오래 했고 슬럼프도 먼저 왔고 본인이 그랬던 얘기를 경험담으로 얘기해줬는데 이제는 공감이 가더라고요.
저희 꼰대는 아닙니다.
그럼 오랫동안 방송을 하면서 인기 또한 많았던 만큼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더는 방송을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할아버지 돼서도 아마도 방송을 할 것 같아요. 오늘은 틀니 리뷰하겠습니다 하면서 지팡이 리뷰 이러면서 많이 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게 좋았던 일을 해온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꾸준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일이 너무 재밌어요. 게임을 하고 게임을 해서 돈을 벌어.
게임을 그렇게 잘해요.
게임 못 하세요?
저 진짜 못해요. 근데 이제 그 못하는 맛으로 저는 살리죠. 보다 짜증나서 나가요, 사람들. <laughs> 답답해서 나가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섭오빠에 출연하신 분들 중에서 유일하게 유부남이세요.
진짜요?
네.
유부녀도 없었고?
네. 아내분이 솔잎이를 이제 임신을 했을 때 그때 기분이 진짜 어땠어요?
일단은 좋았는데 표현은 되게 좋게 얘기했는데 이 감정이라는 게 혼돈이 되게 막 많이 되더라고요. 와이프 앞에서는 되게 좋다고 했었죠. 내 머릿속에서는 했으니까 책임져야지 라는 그런 마음이 컸었고, 지금은 너무 좋아요. 정이란 게 생기고 뭔가 부성애도 생기고 지금은 잊을 수도 없고, 예, 자꾸 일할 때 솔잎이가 생각나가지고 일을 집중을 못해요.
딸바보 됐네요. 기뻤다기보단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약간 신기했다.
신기했다?
너 애 아빠 다 됐네.
<laughs> 늙었어.
자녀의 이름을 솔잎이라고 지은 이유가 있나요?
부모님한테도 막 허락받고 아니면은 작명소에다가 이제 뭐 의뢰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저는 첫 애기기도 하고 내가 뭔가 좀 지어보고 싶었어요. 그 크리에이터의 마음 알죠? <laughs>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내가 최초고 내가 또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커서 솔잎도 효능 막 이런 거 쳐보니까 굉장히 또 좋은 뜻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솔잎이로 지었습니다. 간단하게.
이름이 특이할수록 레어하죠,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 배우자분도 이제 육깻잎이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계신데 본인이나 그 육깻잎 씨가 후회를 한 적이 있나요?
네. 아니요, 그건 없습니다. 일반인의 직장을 그냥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꼬셨어요. 이거 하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어. <laughs> 돈으로 꼬셨어요.
너무 솔직한데?
네. 우리 와이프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크리에이터 활동을 제가 시작하게 한 거죠. 와이프는 또 이쁘게 찍어줘야 되니까 카메라도 새로 사고 마이크도 새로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장비충이 된 거예요.
장비 정말 잘 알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술을 말아줘야 되는데 서로 만들어주죠.
그러면 저 섭님이 먼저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 알겠습니다. 그 무알콜 술 너가 저번에 만들어줬던 거.
색깔 너무 이쁜데? 섭님한테 만들어줄 것도 색깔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진토닉 같아요.
만들어주세요 이제 저.
괜찮습니다, 진짜. Good.
저 만들어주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뭔가요?
이거요? 제가 만든 건데 핑두입니다. <laughs> 핑크 유두라고 제 젖꼭지 색이랑 똑같아요.
본인 꼭지를 어필하시네.
아, 그럼요.
오, 레몬 넣었어. 이게 더 진하네요.
진합니다, 이거.
마셔볼게요.
네.
오, 진짜 맛있다.
맛있죠?
와, 향이 진짜 좋다. 딱 여자들이 좋아할 맛.
아, 그럼요.
자, 이제 바꾸죠.
아우, 좋네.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지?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까 확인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갖고 이거를 써먹을 때가 온 것 같아요. 아까 첫 번째 질문이에요. 아내와 솔잎이 둘 중에 누가 더 좋다?
와이프.
이 소리 되게 무서워요.
아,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진실이니까.
아니 노잼 이거 편집. 나는 내 자신의 젖꼭지를 보고 흥분한 적 있다.
내 젖꼭지 약간 함몰유두라서 흥분이 안 된다. 살찌면 함몰이라 흥분이 안 된다의 진실. 뭐야 이거. 야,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함몰유두인가 들켰어. 아씨.
아니, 개웃기네 이거. 어떤 모습에 반했고 어떤 부분 때문에 꽂혀가지고 결혼까지 가게 되었습니까?
버스킹을 했었어요. 에드머 형이랑 비버라는 친구가 있는데 옛날 같은 팀이었어요.
네.
버스킹을 홍대에서 하다가 놀러를 오신 거예요, 부산에서. 거기 맨 앞에 있는데 너무 그냥 이상형인 거예요. 제가 딱 원하는 이상형. 첫인상 보자마자 반했어요. 바로.
아, 그 3초 영화에서 나온 거.
딱 3초면 이 사람이다 라는 게 있대요.
3초도 아니었어요. 진짜 그냥 보자마자 노래하면서 자꾸 그 눈치를 줬어요. 이렇게 공연이 끝나고 나서 번호를 달라 하기 좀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친구 추가를 받는 척을 하면서 페이스북으로 친구 추가를 하고 제가 바로 메시지를 보냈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이어져 나갔습니다.
알겠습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여러 활동 중에 정말 좋아해서 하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사실 다 좋아하는 일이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그 플랫폼이 나타나면서 저를 이제 표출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죠.
그죠?
뽐낼 수 있는 공간이 뭐가 있을까? 저도 근데 많이 무대를 서는 걸 좋아하는데 무대를 설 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그게 복잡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유튜브라는 플랫폼 그리고 방송이라는 플랫폼에 들어가게 된 거죠.
약간 성격이 남한테 시킬 바에는 본인이 하는 게 더 만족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예요.
그래서 네가 문제인 거야. <laughs> 바를 운영하고 계신데 바 운영하면서 장사 잘 돼요? 손님도 많이 오고?
원래 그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이 사람이 그렇게 막 많지 않아요. 단골 손님 굉장히 많고 새로 오는 손님들은 굉장히 멀리서 와야 되기 때문에 장사는 뭐 그럭저럭 쏘쏘합니다.
최고기 씨가 그리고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줘요. 힘든 일 있으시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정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안 되고.
그럼 귀찮아요. 오지 마세요, 그런 분들.
언제나 이 친구의 가게 슬로건은 손님이 왕이 아니라 주인이 왕입니다.
맞아요. 그 가게 거기 있잖아요. 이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자, 그러면은 최근 가장 고민하고 있는 일은?
제가 하고 싶은 게 지금 집중을 못해요. 딸한테 신경을 되게 많이 지금 쓰고 있거든요. 제가 사실 본업은 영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하나에 집중하면 솔잎이를 또 못 보고, 솔잎이를 보면 또 내 일을 못하고, 약간 아빠로서의 고충이죠.
이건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얘기. <laughs> 결혼을 안 해봐서 내가 범접할 수 있는 얘기 아니다. 뭐 일이 안 된다거나 그런 건 없죠?
아, 그럼요. 원래 안 되고 있었어요.
저희같이 퇴물인 1세대가
저 퇴물 아닌데요? <laughs>
언제까지 이 크리에이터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아무리 조회수가 안 나오고 아무리 뭐가 안 나와도 계속 하긴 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진짜 이 일이 좋아서 했고.
저는 연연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13년 동안 계속 인기 많았다가 지금 한번 좀 주춤하는 건데.
<laughs> 자, 40대가 된 최고기는 어떨 것 같아요?
솔잎이랑 잘 놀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빠가 최고기야 이러면서 자랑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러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본인 그러면 만약 솔잎이는 방송 쪽으로 키울 생각은 없는 거예요?
좋다라고 하면은 뭐 그런 쪽으로 제가 많이 도움을 줘야죠.
제가 솔잎이가 커서 아빠 같은 사람하고 결혼할 거야 이러면은 뭐라고 <laughs> 대답하실 거예요?
반대해야죠.
<laughs> 반대야.
<laughs> 개솔직하네 진짜.
안 돼. 다른 더 좋은 남자 만나야 돼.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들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이프 항상 예전에 잠도 못 잤고 애기 또 솔잎이 키우느라 되게 짠했어요. 예, 맨날 눈밑까지 다크서클 내려오고 그러면서 제가 또 많이 도와주지도 못하고 방송하면서 돈 벌려고 이게 돌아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와이프한테 존경한다라는 그런 거를 좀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와이프 존경하고 그리고 솔잎이 아직 뭐 내 말을 다 알아듣지 못하겠지만 사랑하고 또 가족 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해요. 솔리바 사랑한다.
<laughs> 네가? <laughs> 광고 보고 옵시당.
자, 지금 섭오빠에서 최고기 씨하고 함께하고 있는데 섭둥이의 고충을 들어주는 시간입니다.
네.
네.
포도하임님.
네.
안녕하세요. 올해 21살 여학생입니다. 저는 잦은 학교 폭력으로 2년 전 올해 자퇴를 했습니다. 잦은 폭력 때문인지 사람을 좋아하지만 거기서 오는 상처와 우울증, 그리고 불안장애 피해망상, 하루하루가 사는 것 때문에 학교의 의미를 알아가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28살의 언니의 폭력으로 견디지 못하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올 때 죽을 것 같아서 나왔지만 사람들은 저에게 낙오자, 그리고 도망가는 사람, 피해망상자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저에게 부모님은 대학이 답이라고 권유하셨지만 내가 거기 가서 다른 아이들과 다르지 않게 어울릴 수 있을까? 대학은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해야 하지 않을까? 등 너무 의문이 많았습니다. 학창시절에 못했던 추억도 만들고 싶습니다. 이런 제가 이상한 걸까요? 뭐 선택일까 필수일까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다 항상 그 크리에이터 분들의 그 마인드가 있잖아요.
끌리는 대로.
과감함에서 성공이 나왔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 씻을 수 없는 상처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상처를 저는 숨기란 말도 안 하겠고 덮으란 말도 안 하겠지만 다른 걸로 더 치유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걸 하면서 재능이 있다는 걸 본인 스스로가 인지를 하고 본인이 어차피 선택이란 답을 알고 있을 거라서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때문에 알아서 잘 선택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과거에 상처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라는 얘기보다는 다 저마다 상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극복하고 견디느냐가 솔직히 이제 밑으로 가냐 위로 가냐인데,
그렇죠. 우리도 상처 많았잖아요. 상처 많았지만 지금의 더 좋은 결과가 있잖아요.
상처는 솔직히 말해서 흉터가 되고 이제 딱지가 오고 성숙해지는 거기 때문에 굳은 살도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잘하실 거라 믿어요, 전.
좋은 말이네요.
화이팅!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최고기 씨가 애장술을 어떤 걸 가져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장 애장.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을 가져오면 좀 기대돼요.
제가 술을 가져온 건요, 이 술입니다. 바하로사라는 술입니다. 이게 생딸기.
근데 이거를 딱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유랑 같이 넣어 먹으면은 딸기 우유 맛이 나는데 알코올 맛이 조금 나요. 그래서 작업주. 우리 섭님이 또 여자를 많이 이제 만나야 되니까.
결혼한 사람이 왜 이렇게 작업치를 잘 알아? 유부남이 더 잘하네? 먹어보겠습니다.
와, 딸기 우유에 약간 살짝 알코올 맛이 있네요.
그렇죠.
이거는 여자들이 좋아하겠네요.
그러니까 여자 많이 만나세요.
아, 이거 주신 거예요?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갈 때 술 사갈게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덕담하면서 끝낼 건데, 자, 일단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고 또 집이 되게 수원인데도 멀리서 와주셨네요.
네.
제가 감히 뭐 어떻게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안 해도 혼자서 알아서 잘 하실 분이라서 지금처럼 꾸준히 하시고 뭐 힘든 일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하시고, 사실 이런 비즈니스적인 만남보다는 사적으로 좀 많이 만나고 싶은데 서로가 지금 바쁘게 살아야 되는 딱 그 타이밍이라서 자주는 연락 못해도 아무튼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잘 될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저는 제가 좋아했던 크리에이터이자 친구니까.
아, 그럼요. 일단 섭오빠에 너무 초대해 주셔서 고맙고요. 또 많은 유명한 분들이 또 나와주셨잖아요. 거기에 또 한 명이 되었다는 게 기쁜 마음을 가지고 또 집에 갈 수 있겠네요.
잘 가.
안녕.
<laughs> 다음에 소바시바에서 만나.
안녕.
다음에도 마티니 많이 주고 조만간 갈 거야. 내가 좀 요즘 힘들거든.
<laughs> 짠!
<laughs> 짠! 100만 넘어라 이번 연도.